물을 연료로 바꾼다? SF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 같죠? 근데 이게 그린 수소를 통해서 지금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청정 에너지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꾸고 있는 혁명적인 기술에 대해 쉽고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볼 일하기 순서입니다. 먼저, 왜 우리가 이 기술에 주목해야 하는지, 그 배경이 되는 친환경 에너지의 큰 그림, 그 퍼즐부터 시작할 거고요. 그리고 수소가 어떻게 그 퍼즐을 푸는 궁극의 배터리가 될 수 있는지 그 원리를 살펴볼 겁니다. 다음으로 물을 분해하는 핵심 기술 네 가지를 알아보고 2020년 이후 시장이 얼마나 폭발적으로 성장했는지, 마지막으로 이 거대한 미래를 두고 누가 경쟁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지까지 샅샅이 훑어보겠습니다.
우리 인류에게는 아주 명확하고 거대한 목표가 하나 있죠. 바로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드는 건데요. 하지만 그 길에는 반드시 풀어야만 하는 아주 중요한 퍼즐이 하나 놓여 있습니다.
네, 바로 2050년까지 탄소 중립 사회를 만드는 겁니다. 물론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재생에너지가 이 변화를 이끌고는 있지만요. 이 친구들에게는 어쩔 수 없는 아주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이겁니다. 간헐성이라는 퍼즐이죠. 해가 지고 바람이 멈추면 발전도 멈추잖아요. 전력 공급이 이렇게 불안정해지면 심지어는 전력망을 보호한다고 멀쩡하게 생산된 청정에너지를 강제로 버려야 하는 이른바 출력 제한이라는 정말 모순적인 상황까지 벌어집니다.
바로 이 간헐성 문제를 해결하려면 쓰고 남는 전기를 어딘가에 잘 저장해둘 거대한 배터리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해법이 바로 전기를 가스로 바꿔서 저장하는 수전해 기술, 다시 말해 수소를 이 세상의 궁극적인 배터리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이거예요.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재생에너지로 만든 그 깨끗한 전기를 사용해서 물을 분해하면 우리가 그린 수소라고 부르는 탄소 배출이 전혀 없는 완벽하게 깨끗한 연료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이 과정을 power to gas, 즉 전력을 가스로 바꾼다고 부르는데요. 원리는 놀라울 정도로 우아하고 간단합니다. 1단계, 청정 에너지를 생산하고요. 2단계, 그 에너지로 물을 쫙 분해해서 수소를 만듭니다. 마지막 3단계, 이렇게 만든 수소를 저장했다가 우리가 필요할 때 언제든 다시 에너지로 꺼내 쓰는 거죠. 전기가 가스로, 그리고 그 가스가 다시 에너지로 완벽한 순환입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물을 도대체 어떻게 분해한다는 걸까요? 이 마법 같은 과정 뒤에는 크게 네 가지의 핵심 기술이 숨어 있습니다. 각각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한번 들여다보죠.
네, 바로 알칼라인 수전해 AWE, 고분자 전해질막 수전해 PEMWE, 고체 산화물 수전해 SOEC, 그리고 음이온 교환막 수전해 AMWE가 그 주인공들입니다. 이름이 좀 복잡하죠? 괜찮습니다. 현재 시장을 이끌고 있는 건 이 중에서 딱 두 가지 기술이거든요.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기술적인 저울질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한쪽에는요, 100년 넘게 검증된 마치 듬직한 일꾼 같은 알칼라인, 즉 AMWE 기술이 있습니다. 아주 안정적이죠? 반대쪽에는 변화무쌍한 재생에너지의 변동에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아주 날렵한 스프린터 같은 고분자 전해질, 막 PMWE가 있습니다. 바로 이 민첩성 때문에 태양광이나 풍력과 연계되는 신규 프로젝트의 무려 92%가 이 PMWE 방식을 선택하고 있는 겁니다. 찰떡궁합인 셈이죠.
이 표를 보시면 기술 성숙도의 차이가 그냥 한눈에 딱 들어옵니다. AWE와 PMEWE는 이미 상용화가 끝나서 당장 현장에 투입될 준비가 된 상태고요. 반면에 SOEC와 AMEW는 아직 연구실 단계에 머물러 있는 걸 볼 수 있죠. 이건 뭘 의미할까요? 그렇죠. 현재 시장은 사실상 AWE와 PMEWE 이 두 기술의 양강 구도라는 겁니다.
수십 년 동안 이 모든 건 정말 소규모 실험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요, 2020년을 기점으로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보세요. 2020년 이전까지만 해도 매년 새로 설치되는 프로젝트의 총 용량이 50메가와트를 넘지 못했습니다. 이건 정말 미미한 수준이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산업이 말 그대로 폭발합니다. 프로젝트 규모가 수십 배씩 커지더니 2024년에는 드디어 메가와트가 아닌 기가와트 시대로 진입하게 됩니다. 1기가와트면 원자력 발전소 하나랑 맞먹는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엄청난 도약이죠.
이 성장은 즉각적이었고 그야말로 기하급수적이었습니다. 2020년에서 2021년 단 1년 만에 무려 5.5배가 증가했으니까요. 이건 점진적인 변화가 아니에요. 산업의 판을 바꾸는 거대한 전환점, tipping point였습니다.
자, 시장이 이렇게 폭발적으로 크고 있다면 분명히 이 흐름을 주도하는 선두주자가 있겠죠. 과연 이 새로운 수소 경제의 패권은 누가 쥐게 될까요?
답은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유럽입니다. 전체 계획된 프로젝트의 77% 이상을 차지하면서 그냥 압도적인 우위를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 독일과 덴마크가 기가와트 규모의 야심찬 계획들로 이 경쟁을 앞에서 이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엄청난 양의 깨끗한 연료는 다 어디에 쓰일까요? 바로 그동안 우리가 청정에너지로 바꾸기 가장 어려워했던 그야말로 난공불락의 영역들입니다. 장거리 대형 운송수단, 중화학 공장 같은 산업, 그리고 엄청난 탄소를 뿜어내는 철강 산업이 바로 그 주인공들입니다.
네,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그린 수소는 이제 더 이상 먼 미래의 이론이 아니라 거대하고 실질적인 글로벌 산업, 즉 현실이 되었다는 겁니다.
유럽이 77%라는 압도적인 점유율로 이 새로운 에너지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 지금 우리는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과연 미래의 수소 경제는 유럽의 조건에 맞춰서 유럽의 규칙대로 건설될까요? 이 질문의 답이 어쩌면 앞으로의 글로벌 에너지 패권을 결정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